발 고랑내를 잘 맡는 당신, 치매 걱정 덜어도 될까? 발냄새, 특히 고랑내라 불리는 강한 냄새를 잘 맡는다고 자랑할 사람은 많지 않다. 대부분은 코를 찡그리며 피하고 싶어하는 냄새다. 하지만 이 지독한 냄새를 잘 맡는 능력이 뇌 건강과 관련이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최근 연구들은 후각 민감도가 단순한 감각 능력을 넘어 인지 기능과 치매 위험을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후각은 뇌 건강의 바로미터. 후각은 뇌의 가장 원초적인 감각 중 하나다. 냄새를 맡는 과정은 단순히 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각신경을 통해 대뇌 변연계로 전달된다. 이 변연계는 기억과 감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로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 곳이기도 하다. 미국 시카고 대학 연구팀은 60세 이상 성인 3,000명을 대상으로 후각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특정 냄새를 잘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치매 발병률이 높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특히 오렌지, 민트, 장미, 가죽, 생선 등 5가지 냄새 중 4개 이상을 구별하지 못한 사람은 5년 내 치매에 걸릴 확률이 2배 이상 높았다. 발냄새와 후각 민감도. 그렇다면 발냄새, 특히 고랑내처럼 강하고 불쾌한 냄새를 잘 맡는 능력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 후각 민감도는 냄새의 종류와 강도에 따라 다르게 작용한다. 일반적으로 강한 냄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후각 수용체가 활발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다. 이는 곧 후각신경과 뇌의 연결이 원활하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후각 기능이 저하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6년 후 치매로 사망할 확률이 68% 더 높았다. 이 연구는 후각 기능이 단순한 감각 이상이 아니라 뇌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임을 보여준다. 후각 훈련이 인지 기능에 미치는 영향. 최근에는 후각을 자극하는 훈련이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등장하고 있다. 미국 UC 리버사이드 대학 연구팀은 6085세 성인을 대상으로 6개월간 매일 밤 다른 향기를 맡게 하는 실험을 진행했다. 라벤더, 로즈마리, 오렌지, 유칼립투스 등 다양한 향기를 맡은 실험군은 그렇지 않은 대조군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226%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 이러한 결과는 후각 자극이 뇌의 해마를 활성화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준다. 즉, 의도적으로 다양한 냄새를 맡는 훈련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일상 속 후각 자극, 어떻게 실천할까? 후각 훈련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아침에 커피를 내릴 때 향을 의식적으로 맡고 요리할 때 향신료 냄새를 음미하며 외출 시 꽃이나 나무 냄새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뇌를 자극할 수 있다. 특히 발냄새처럼 강한 냄새를 피하지 않고 인식하려는 노력은 후각 민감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물론 발 고랑내를 일부러 맡으라는 말은 아니다. 하지만 후각 기능이 살아있다는 것은 뇌 건강이 비교적 양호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다양한 냄새를 인식하고 구별하는 능력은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후각 테스트, 치매 조기 진단 도구로 주목. 국내에서도 후각을 활용한 치매 조기 진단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DGIST 문재일 교수팀은 VR 기반 후각 콘텐츠를 활용해 인지 기능을 평가하는 기술을 선보였다. 이 기술은 후각 자극을 통해 뇌의 반응을 분석하고 치매 위험도를 예측하는 방식이다. 기존의 인지력 테스트나 뇌영상 촬영보다 간편하고 저렴한 방식으로 향후 치매 조기 진단의 핵심 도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결론, 발냄새를 잘 맡는 것도 능력이다. 발 고랑내를 잘 맡는다고 해서 치매에 절대 걸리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다. 하지만 후각 민감도가 높다는 것은 뇌의 후각 중추가 잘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이는 인지 기능 유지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후각은 종종 간과되는 감각이지만 뇌 건강을 가늠하는 중요한 바로미터다. 발냄새든 꽃향기든 다양한 냄새를 인식하고 구별하려는 노력은 치매 예방을 위한 작은 실천이 될 수 있다. 그러니 다음번에 발 고랑내를 맡게 된다면 코를 찡그리기 전에 이렇게 생각해보자. 내 뇌는 아직 살아있다.